저희 이, 이모 친구분 소개시켜 드릴까요?
이모가 몇 살이신데? 나만 없어, 나만. 친구들 중에 장가 안 가- 장가 안 간 사람들은 나밖에 없고, 주변인들 중에 여친 없는 사람은 나밖에 없고.
안 돼요, 안 돼. 안 생겨, 안 생겨.
뭔가 방법을 찾아야 돼. 여자친구 올 때 저기 친구나 저기 이모나 뭐 그, 그 혼자 오지 마시고, 어?
네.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되는 거요. 야, 너, 너 여자친구 있지?
어, 네. 네.
너 카톡 프로필 사진에 네 여자친구 사진 걸어놨더라?
당연하죠. 저 그런 거 좋아해서 바로 걸어놓죠.
너 여자친구 겁나 이쁘더라?
진짜 말이 필요 없죠.
너 여자친구랑 몇 살 차이야?
동갑이요.
동갑이야?
네.
아휴, 존나 짜증난다 진짜.
저희 이, 이모 친구분 소개시켜 드릴까요?
이모가 몇 살이신데?
어, 마흔여덟?
너 죽을래? 너 내 나이 알아 몰라?
<clears throat>
더러운 기만자.
에휴, 진짜. 내가 왜 너랑 이걸 지금 이 게임을 같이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다. 아,
재밌게 합시다, 형님.
재밌게 합시다?
캐리 받으려고.
<laughs> 합시다?
캐리 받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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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받으려고 제가.
<coughs> 나도 못해. 이거 어떻게 초대하는 거야?
그럼 뭐 제 캐리 받으시면 되지.
이거 invite 이건가?
네, invite. 어, 어,
죽창으로 쳐맞아도 할 말 없네.
아, 이모가 마흔여덟이시라고?
네.
그러면은 이모가 저기 딸이 있으셔?
아, 어, 다 시집 갔죠.
까칠하신 이유가 있어서 그나마 동갑이라 근심이 살았다.
아니, 이모가 마흔여덟이신데 딸이 시집을 벌써 다 갔다고?
네.
말이 안 되잖아. 딸이 몇 살인데?
되게 어릴 때 결혼하셨을걸요, 이모는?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데?
힘내세요 우이.
한, 딸이 있는데 결혼을 네, 했을 거예요.
아, 이모, 너 이모가 몇, 몇 세 때 결혼을 하셨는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제가 태어나기 전이라.
그럼 딸은 몇, 몇 살에 시집 갔는데? 너랑 비슷한, 비슷, 아니, 너, 넌 친척 나이도 몰라?
그것도 잘 기억 안 나요. 관심이 없어서. 네, 저 별 <laughs> 관심 없어가지고.
이게 안 되겠구만, 이거. 어?
<laughs>
아, 부럽다. 너 여친하고 얼마나 됐어?
저요?
응.
오십, 오십 며칠이지? 곧 육십 일 돼요.
왜 내 주변에는 다 여친 있는 새끼들밖에 없냐?
오십한, 오십이 일? 주변, 주변에요?
어.
누, 누구, 누구 또 있어요?
그냥 몰라. 내 주변에는 다 여친만 있어. 존나 짜증나 진짜.
쉐리님 적당히 알아들으셔야죠.
아,
왜 캐물으세요 엉엉.
없는 사람이 없어. 없는 사람. 나만 없어, 나만. 친구들 중에 장가 안 가, 장가 안 간 사람들은 나밖에 없고, 주변인들 중에 여친 없는 사람이 나밖에 없고. 아,
슬슬 딱 좋네 바이바이.
왜 넌 분위기 파악하고 조용히 하는 거냐? 어?
아니요, 아니요. 더워서 옷 좀 벗고 왔어요.
아, <clears throat> 아휴, 그래도 오늘 또 낮에 영상 편집한다고 만난 새끼는 남자에 또 관심 없다 그러고, 아, 여자에 관심 없다 그러고. <laughs> 세상에, 어? 화장실에 수건이 없어지질 않나? 어?
<laughs> 수건은 왜 없어져요?
내 머리 닦은 건데.
그거 탐난다.
아.
가져가신 분 삽니다.
야, 어디로 떨어져, 빨리.
네, 이거 멀리 멀리 가야 돼요.
아니, 거의 끝인데?
그냥 끝에 내리려고요. 멀리 멀리 가서. 여기서 이제 내려서 W?
어.
W 쪽에 마을 같은 거 저기로 가죠.
W?
네, 저기 끝, 맨 끝 마을. 네, 해남 땅끝 마을 저기 가죠.
자, 자, 자르키라고 써있는데?
네네, 거기.
일부러 사람 없는 데서 시작하려는 심보인 거야? 파밍하려고?
그렇죠. 그렇죠. 이러고 차 못 구하면 바로 죽는 거죠.
차가, 근데 이 게임은 차가 좀 많이 나오던데? 하이즈보단?
네, 그런 것 같아요. 내 차를 어쨌든 발견을 해야 돼서 어디 있을까? 어, 저 차 같은데?
너, 너 이 게임으로 일 등 많이 해봤어? 나는 아직 이 게임 한 지 다섯 시간도 안 됐어.
저요? 저 이거 사십, 사십오 시간 했는데 <clears throat> 일단 열, 열네 번, 열다섯 번?
어. 야, 이 낙하산에서 떨어지는데 왜 피가 빠지냐?
좀 높은 데서 떨어진 것 같은데요?
피가 빠졌어.
이 파밍하고 계세요. 저희 차 가지고.
어, 알았어.
어쨌든 아까 전에 강의를 들어서 천이백 등에서 네.
뭐 네가 네가 강의를 들었다고?
저보다 더 많이 한 사람이 있던데요?
그래?
네.
너보다 더 잘한다는 사람이야?
총은 저보다 잘 쏠걸요? 근데 운영은 뭐 저도 h one z one 많이 했기 때문에 운영은 뭐 그게 그건 것 같아요.
어. 어.
그분은 백 시간 넘게 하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지금 랭킹 팔십, 팔십 등까지 올렸어요.
아시아?
네, 팔십 등까지 올렸어요.
높은 거야? 팔십 등이면?
그냥 낮, 낮은 건 아니지 않을까요?
하는 사람이 백 명인 거 아니야?
아닌데 몇만 명 있던데?
그래?
네. 설마 백 명 아니야, 백 명 아닐 거예요. 내가 천 등에서 시작했으니까 최소 천.
오. 나 스카 먹었어.
오케이, 끝났네. 이겼다.
여기 배낭 하나 있다, 야. 근데 이, 아, 이 게임은 하이즈처럼 아이템을 주워갖고 딴 사람한테 못 주네.
배낭이요? 맞아, 맞아. 그게 있어요.
그게 좀 안 되는구나. 하이즈랑 좀 하이즈 하던 사람이 오히려 적응을 많이 못할 것 같아, 이거.
맞아요. 저, 나 차, 그 뭐야, h one z one 차 타다가 이 차 타면 이거 시속을 내리고 내려야 피가 안 나는데 제가 시작하자마자 그냥 시속 구십 밟고 내렸더니 바로 죽어 있었어요.
어, 맞아. 어.
그게 너무 적응이 안 됐어요.
야, 차는 구했지.
네, 차 먹었어요.
그리고 이 게임은 저거 하이즈처럼 그냥 삼 인칭 샷이 아니라 조준해서 쏴야 되더라. 안 그러면 안 맞던데?
네, 스코프, 스코프. 진짜 하이즈처럼 다 해봤거든요?
어.
진짜 하나도 도움 안 돼요, h one z one. 그, 그딴 게임을 육천육백 시간이나 했네.
너 그딴 게임 지금 그렇게 발언해놓고 나중에 하이즈로 방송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네.
어?
저요? 저 계속 비판해요.
그러니까 하면서 비판한다고?
네. 하면서 비판해요.
좋은 자세야. 어.
네, 아주 좋은 자세요.
아주 좋은 자세야. 오히려 개발자들도 변태라서 그렇게 까면은 좋아한다? 까주면? 아니 진짜야.
<laughs> 앞으로 더 까야겠네.
그냥 뭐 똥꼬만 빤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니 할 말이 있으면 당연히 해야지.
그건 맞아요. 돈 주고 하는데.
우리 옛날에, 나 옛날에 저기 A사 있을 때 A사 맨날 그렇게 욕해도 왜 우리 안 쫓아냈겠어? 어?
음, 맞아.
내가 나왔으면 나왔지. 할 말 있으면 해야지. 붕대, 진통제. 어? 방독면은 안 먹어도 되지?
그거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효과 없을걸요, 아무것도?
어, 드링크.
초크. 됐다.
차가 어디 있다 놨지?
진통제, 붕대, 개머리판. 어. 야, 엠포 십육, 엠포는 좀 별로야, 총이? 엠포.
엠포가 좋을걸요? 엠포랑 엠십육이.
엠십육이 더 좋아?
엠십육이랑 엠포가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스카하고 에이케이엠하고 저거 엠십육하고 엠포가 네 자루가 있다. 그럼 넌 뭘 쓸 거야?
엠포 아니면 엠십육이요.
엠포 아니면 엠십육? 가자.
어디로 가지?
Let's go.
어딜 집어넣고 가야 되는데. 일단 여기 집어넣고.
네가 해야지. 너, 어?
세리 형님은 무슨 게임에도 샷발을 좋으니까.
아, 헛소리 하지 말고.
일단 뭐.
야, 너 일주일에 방송 며칠 쉬어?
네?
하루 쉬어?
저요? 안 쉬어요.
그럼 여자친구 언제 만나?
안 만나는데요?
근데 왜 그게 여자친구야?
아니, 곧, 곧 뭐야.
너 랜선 연애해?
만나게, 아니, 아니, 독일에 있어서.
아, 독일?
네.
그러면은 맨날 영상통화해?
네. 이번 달에 만나요. 이번 달부터 이제 한국 오면 많이 만날 거예요.
그래, 독일 유학 간 거야?
공부하러 갔다 왔는데 유학 맞겠죠?
아, 씨. 너 시청자였어?
그냥 뭐, 어찌저찌 하다 보니까 만났어요.
그러니까 시청자야, 아니야. 솔직하게 얘기해. 어?
시청자요?
어.
시청자로는 안 만났어요.
그럼 누가 소개시켜줬어?
그냥 뭐 게임하다 만났나?
게임하다가? 하이즈?
네. 네.
아니, 씨, 길동이 같은 새끼 다 만났는데, 좀, 나 뭐야. 아, 아이씨, 짜증. 어, 헬멧이다. 아이, 나도 하이즈를 해야 되나? 그러면? 오버워치를, 오버워치가 그렇게 여성들이 많다면서? 오버, 오버워치가, 어.
오버워치요? 에이,
오버워치를 하는 여성들이 그렇게 많대. 그래서 나도 오버워치를 좀 해볼까.
안 생겨요. 오버워치는 그 뭐야, 보이스, 보이스가 많아서
그래?
안 돼요, 안 돼. 안 생겨, 안 생겨.
아, 뭔가 방법을 찾아야 돼.
<clears throat> 오디션 하자고? 오디션 아직도 있어? 그 게임이? <laughs> 내가 오디션, 내가 오디션 때문에 바꾼 키보드가 몇 갠데 이 새끼들 다 키보드 부셔먹어가지고, 어?
어디 <laughs>
오디션 아주 내가 아주 싫어하는 게임이에요.
오디션.
내가 가게 하면서 내가 바꾼 키보드가 몇 갠데, 씨. 스페이스바가 나만 하질 않아 아주 그냥. 진짜 스페이스바만 너덜너덜해져. 거짓말 아니고. 키 하나 때문에 키보드를 바꿔야 돼. 아휴.
아, 털렸네요.
근데 우리 더 먹어야 될 거 있나?
뭐 아이템 뭐뭐 부족해요? 형?
나 구급상자 하나 있고 붕대 스물다섯 개, 진통제 두 개, 에너지 드링크 하나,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구십 발. 있을 만큼 있어.
스코프, 스코프 같은 게,
스코프 없지. 사배 좀 없고 도트 사이트만 있어.
스코프 같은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스코프는 잡아서 먹으면 되지 않을까? 네가 잡아줄 거 아니야.
제가요? 저, 저 그 정도로 막 날아다니는 거 아닌데?
어. 아, 스코프 잘못 꼈나? 아, 잘못 꼈구나.
정모 한번 가시죠. 가게에서 오십 인분 아이스크림 싸가지고 후원 가시죠.
h one z one 홍길동을 생각하면 안 되고 베린이 홍길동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음. 아, 어. 네모 선장님 감사합니다. 베스킨 라빈스 하시나? 사람이 없냐 이거. 어.
원래 듀오랑 스쿼드는 정- 전략적이라 애들이 다 뭉쳐다녀요.
어차피 두 명인데 뭘 뭉쳐다녀봐야 두 명이지.
근데 이게 둘둘 뭉쳐다니다 차가 우리가 이렇게 가다가 차 막 공격당하면 저희 다 죽어요. 차가 엄청 안 좋아요, 이런.
근데 왜 이렇게 막 개활지를 다니는 거야?
저요?
어.
저는 제 운을 믿으니까요.
아, 그래?
네.
땡 언제든 말씀만 하세요.
어, 안전지대.
하니까 갑시다 우리.
어, 총소리다. 오른쪽. 내려?
오케이. 네, 여기 한번 뭐 있나 먹어볼까요?
내가 어, 내가 제가 엄호해줄게. 빨리 갔다 와. 난 차를 지키고 있을게.
그냥 일로 와요. 일로 들어오고 저희 차 그냥 버리죠.
아, 네. 아, 이 게임이 엄폐, 은폐가 되게 중요한 건데. 엄호하고 커버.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뭐 별거 없는데?
스나가 있는데 배율이 없네.
스나 무슨 스나?
이거 칼 구십팔 케이?
아, 칼 구십팔. 그게 아주 아주 좋은 총이지.
쓰실래요, 형?
아니? 어?
<laughs> 좋은 총이라면서요.
여기 엠십육 에이 포 있어.
아, 진짜요?
어, 너 먹을래?
먹어야겠다. 네. 샷건보다는 그거 드는 게 낫겠죠?
어. 네가 먹어. 네가 잘 쏘니까. 나는 그냥 스카나 들고 있겠다. 야, 여기 저기 포격, 포격 지역인데?
어우, 오, 집안, 집안 일 층에 숨어 있어야 돼요. 밖에 나가지 말고, 창문 근처 가지 말고, 이렇게.
차는 안 터지겠지?
차 터져도 상관없어요. 이제 차 안 쓸 거라.
이 층 가면 안 돼?
이 층 잘못 가다 막 죽던데요?
그래?
네. 운 안 좋으면 죽던데요?
설마 죽겠어.
설마가 이제 큰일 나버리죠.
어, 더 이상 올라가면 안 되겠다. 야, 너 후라이팬으로, 후라이팬으로 one kill 해봤냐?
근데 진짜 여자, 아니요?
아이씨, 너 그럼 주먹으로 몇 번 죽여봤어?
주먹이요?
어.
죽여본 거는 한 번이고 죽어본 적은 많아요.
난 주먹으로 두 번이나 죽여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일 수도 있는데.
너 차로, 차로 치여서 죽여봤어?
주먹을 많이, 많이 먹었어요. 네, 차도 많이 죽여봤죠.
아이씨.
방금 같이 하기 전에도 차로 그냥 한 명 그냥 쳐버리고 나왔는데. 와, 오.
와, 이거 뭐야, 와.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기 안전한 거 확실하지?
영화 속 주인공은 나가도 안 죽어요. 근데 진짜 여자친구 안 데려가고 밥 안 사주실 거예요?
어. 내가 뭐 미쳤다고 너만 사주냐?
<laughs> 아, 왜요?
야, 차 소리.
어, 오케이, 오케이. 차 그냥 지나가네.
아씨, 이거 아까 에이케이엠 있던데 먹을, 먹을까? 샷건보단 이게 낫겠지?
네, 샷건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총알 없으시면 제가 좀 드릴게요. 순하니까. 이거 한 삼, 사십 발, 사, 사십팔 정도 더 드리실 거.
삼십 발 있다, 삼십 발. 그리고 여자친구 올 때 저기 친구나 저기 이모나 뭐 그, 그 혼자 오지 마시고, 어?
네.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되는 거요. 어?
아니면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고.
이 대 이로다가 밥, 밥 일단 먹게. 어?
아니면 그냥 형님 방송에서 공개구혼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뭔 소리야? <laughs>
시청자 삼천오백 분 보고 계신데 한 명 안 걸리겠어요?
우리 방에 여자 없어.
아닌데.
이거 계속 여기만 앉아 있는 거야, 왜?
여기요?
어.
여기 그냥 편해서요. 넓잖아요.
그냥 안전지대라서 앉아 있는 거야?
일단 이동할, 이동할까요? 아, 근데 스코프가 필요하긴 한데, 아.
너도 사배 좀 없지?
네, 저도 없죠. 이거 스나, 스나가 스나가 아니에요, 지금.
나도 사배 좀 없는데. 근데 나는 너랑 항상 게임을 하면은 일 등을 못해.
네.
너랑 하면.
저요?
어. 이상하게 넌 나랑 하면 못하더라. 나랑 같은 팀이면 못해.
아닌데?
다른 팀이면 잘해.
그래요?
너 옛날에 나랑 하이즈 나 무슨 속성 교육 시켜준다고 할 때도 일 등 거의 못했어, 거의. 한두 번인가 밖에.
하긴 했, 하긴, 하긴 하지 않았어요?
어.
아니, 형, 형님이 죽고 내가 강제로 캐리는 한, 한 것 같은데, 일 등은?
이상하게. 아니야. 그러니까 한두 번밖에 못했었어.
형이 죽, 그래요?
그리고 이거 옵션을 낮춰서 해야 돼?
반성해야겠네.
게임 옵션을?
그냥 이거 최적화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나는 그 나는 그 별 차이 없어서. 근데 애들이 자꾸 옵션 낮추고 하라 그래가지고 그래야 애들이 잘 보인대 사람이.
아, 근데 그 뭐야. 몇 가지 낮추면 좀 더 잘 보이는데요.
나는 다 그냥 울트라로 해놨는데. 수직 손잡이.
그 울트라에서 저는 그림자랑 식생이랑 그 다음에 포스트 프로세싱 세 개 매우 낮음으로 해놨거든요.
그래? 어 잠깐만, 발자국 소리 났는데? 아, 아니다, 총소리다.
앉아서 컨트롤 누르고 다니면 되게 천천히 가거든요. 발소리 안 나고.
아, 이걸 다섯 시간 만에 알았어. 그런 거 좀 팁 좀 알려줘.
저, 저도 배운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거.
아씨, 이게 컨트롤 누르면 이거 좀 느리, 느리게 가는구나.
저도 베린이라니까요. 일단 식생은 좀 낮춰놔야 될걸요, 매우 낮음?
거기 왜 앉아 있는 거야?
여기요? 편해서요.
이게 막 자, 확실히 잘하는 사람들은 막 돌아다니지 않는구나. 그냥 가만히 거기서 그냥 대기 타고 있네.
아, 상당히 머네.
나는, 나는, 나는 어저께까지 할 때 계속 빨빨거리고 계속 돌아다녔는데.
이거 빨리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너무, 너무 먼데?
와, 바로 왔어, 바로 왔어. 아,
아하! 따가워라.
아, 미친.
집 있네. 그래도 피 많이 안 달죠, 지금. 참을만해, 참을만해. 약간 주사 맞는 느낌.
어, 참을만 하긴 하다.
주사 맞는 따끔함 정도? 지금은 괜찮아요.
스물일곱 명?
다음이 어떡하지?
아, 여기 완전 너무 개활진데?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뛸 수밖에 없어서. 어, 그래도 엄청 멀진 않다, 그래도. 근데 나가고 나서가 어떻게 가야 될까?
야, 진통제 효과가 되게 좋구나.
진통제랑 에너지 드링크 하나씩 먹으면 속도도 빨라지고 체력도 천천히 차요.
나 빨간색인데 지금 피?
근데 저도. 근데 이거 나, 나가면은 잠깐 앉아서 피 빨고 다시 뛰어도 되니까.
와, 다시 바로 뛰어야 될 것 같아.
네, 맞아요. 붕대 같은 거 먹고
좋아. 진통제 하나 더 먹을까?
일단 뜁시다.
지금 일부러 총 들고 튀는 거지?
아니, 총 안 들고 뛰어도 돼요. 어차피 여기선 걸려도 죽어요. 쏜다. 이거 무빙하면서 가야 돼.
쏜다.
어디 있는진 봤는데 사배율이 없어.
스나다 저거. 알아, 왼쪽이야. 왼쪽 뒤.
네네네. 사배율이 없어요. 어디 있는진 봤는데. Moving, moving, moving 이러면 안 맞거든요. Moving, moving. 오케이.
아, 말로 해야 되는 거야?
네, 이러면 안 맞던데요?
응.
오케이. 여기서 천천히 걸어서 끔일끔 보고.
야, 아직 한 명도 조우를 안 했단 말이야.
무서운데.
그냥 여기 있어?
네, 일단 여기 있다가 야, 앞에 한 명 와요.
<clears throat> 그럼 네가 앞에 문 봐, 내가 뒤에 문.
앞에 한 명 온다. 저 앞에 풀숲에 있어요. 엠바요. 저희 발 앞쪽에. 얘 들어온 거 죽여야 되거든요. 보이죠? 온다. Nice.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Good, good.
내가 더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제, 아니, 아니, 그, 예? 그럴 수도?
어, 말을 얼버무린다? 나 두 발 이상 맞췄어.
그럴 수도 있어요.
내가 뒷문 보고 있을게.
정말 잘하십니다. 오케이.
야, 이쪽으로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고요?
앞에 문. 발자국 소리 났어. 옆에 숨어 있는 것 같아, 지금.
어. 제가 뒤쪽 볼게요.
어.
일 분 남았으니까
자, 빨리 뛰어야 될 타이밍을 알려줘.
이거 뛰죠 그냥. 우리 여기로 뜁시다.
뛰어?
네. 어차피 얘네도 집안에 한두 명 있을 거면.
어, 여기! 나샤!
나이스.
판단력 지렸고요. 어.
둘 다 왜 은총이지 얘네?
야, 사 배율 있으면 빨리 수, 빨리 뺏어. 사 배율.
아, 둘 다 없어. 아, 빨리 뛰어야 되나?
빨리 가자, 빨리.
좋았다, 좋았다. 방금 버스 수준이었거든요?
아, 나 진통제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앞에 가서 먹죠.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자리가.
일단 잠깐, 잠깐 여기 앞에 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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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laughs> 사방에서 쏜다, 와. 아, 씨.
아이고.
너도 죽었어?
네, 사 배, 아, 사 배율이 없네.
아,
아깝다. 차트 칠 등이면 뭐.
나 이 킬, 너 몇 킬?
저, 저요?
어,
어, 못 봤어요.
못 봤어?
네, 나왔어요.
아, 그거 봐. 우리 너, 나가는 자리가 너무 안 좋았어. 아, 아쉽다. <clears throat>